9월 22년 고2 모의고사 37번 같이 보자. One benefit, 한 이점, 뭐에? 근거와 주장에, 어떤 근거와 주장의 하나의 이점은 is that 접속사입니다. They can foster humility. 그들이 겸손을 기를 수 있다는 점이래. 만약에 two people disagree, 두 사람이 그치 동의하지 않는다면 without arguing, 그치 뭐 하지 않는 거, 논쟁하지 않는 것에 뭐, 논쟁하는 것 없이, sorry, 논쟁하는 것 없이 그냥 동의 안 하고 있는 거야. 서로 동의 안 한다면 논쟁 없이 그냥 의견만 다르다면 all they do, 그들이 할 수 있는, 주어 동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으로 앞에 있는 all 꾸며주지. 모든 것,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is yell. yell 하면 고함이란 명사야. 동사로는 고함 치다가 되고 이건 동사는 비동사니까 yell 누구? 고함이란 명사로 친 거지. 고함이다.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고함입니다. 누구에게? At each other. 서로에게 하는 고함뿐이다. 고함 지르는 것밖에 없다. No progress is made. 어떠한 진보도 is made, 만들어지지 않는다. 발전 진보가 있다 없다? 없다. Both 둘 다 여전히 think 생각합니다. That 접속사 이하라고. They are right. 그들이 옳다고 여전히 생각합니다. In contrast 대조적으로 만약에 both sides 양쪽 측이 give arguments 주장을 한다면 어떤 주장? That하고 주격관계 대명사겠네. Articulate reasons 그치 분명하게 말하는 주장, 이유를 분명하게 말하는 그런 주장을 한다면 for their positions 뭐에 대해서? 그들의 입장에 대해서 이유를 분명하게 말하는 그러한 주장을 한다면 then 그러면 new possibilities 새로운 가능성이 open up 열립니다. One of the arguments 그러한 뭐 주장들 중에 하나가, 오케이, one of 나오고 항상 단수명사. One of the arguments 그러한 주장들 중에 하나가, 그래서 단수동사 gets가 돼야지. Gets는 여기서 비동사 대용으로 쓰인 be pp지 수동태. Gets refuted 반박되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주장들 중 하나가 반박이 된다. That is 즉 it is shown, it은 가주어 되겠네. 잘 봐야지. Is shown 그것은 보여져진대. 뭐가? 틀렸다는 것이, 여기 진주어지. 틀렸다는 것이 보여져지는 거다. In that case 이런 경우에 the person 그 사람인데 어떤 사람? Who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depended on 의지했던 사람 the refuted argument 반박되어진 그런 주장에 의지했던 그 사람은 learns 배웁니다. that 접속사 이하를 배웁니다. 그가 뭐 할 필요가 있다? 바뀔 필요가 있다는 것. 그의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문장 구조를 엄밀히 따져보면 이렇게 되겠지. Needs가 동사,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인 거야? 명사적 용법으로 목적어 들어가 있는 거지. 그리고 change가 동사니까, to부정사의 동사니까 그 뒤에 당연히 목적어 들어가 있는 게 되겠고 얘를 하나의 동사 덩어리처럼 해석하면 좀 더 편하니까 그는 뭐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걸 배운대. 그의 관점을 바꿀 필요가 있다고. That 이것은 is one way 한 가지 방식이다. To achieve humility. 그치? 겸손이지, 겸손. 겸손을 뭐 할 한 가지 방식, to achieve 성취할, 겸손을 얻는 그런 한 방식이다. 그치? On one side at least 적어도 한쪽에서는, 그치? 적어도 최소 한쪽에서는 겸손을 배우게 되는 그런 뭐 방식이다. Another possibility 또 다른 가능성은 is that 접속사 이하입니다. Neither argument is refuted. 둘 다, 그치? 뭐 어떤 주장도, sorry, 어떠한 주장도 is refuted 반박되지 않은 거지. 부정이야, 부정. 어떠한 주장도 반박되어지지 않는 게 또 다른 가능성인 거야. 둘 다 반박 없이 그냥 가게 되겠지. 그러면 both have a degree of reason on their side. 둘 다, 그지? 뭐 뭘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유의 어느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느 정도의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부드러워지지. A degree of reason 이유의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의 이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On their side 그들의 입장에서. Even if 뭐뭐다 할지라도 neither person involved 포함되어진 그 뭐 뭐야 그 뭐지, 논쟁에 포함되어져 있는 그 사람이 is convinced 설득되어지지 않았다 하더라도, 않았다 할지라도 by the other's arguments 뭐에 의해서, 그 다른 사람의 주장에 의해서 설득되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부정이니까 both 둘 다 can still 여기 still 하나 짚고 가자. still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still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위에서 나왔던 건 뭐고? 여전히였고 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둘 다 뭐 할 수 있습니다. Come to appreciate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The opposing view 그 반대의 견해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They also realize. 그들은 역시 뭐합니다? 깨닫습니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그치? 비록 뭐뭇이다 하더라도 they have some truth. 그들이 약간의 진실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그들은 do not have 가지고 있지는 않은 거라고. The whole truth. 그 전체 완전한 진실을 가지고 있지는 않다는 그 점을 뭐했습니다? 깨닫게 됩니다. 인식하게 됩니다. They can gain. 그들은 얻을 수 있습니다. Humility. 그치? 뭐를? 겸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뭐 했을 때? They recognize and appreciate. 그들이 뭐하고 인식하고 이해할 때, 그 이유를 인식하고 이해할 때, 뭐에 반대되는 their own view. 그들 자신의 관점에 견해에 반대되는 그 이유를 인식하고 이해하게 될 때, 그때 겸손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번 넘어가 보자.